안녕하세요. 15년 경력 전업투자자 실전투자 마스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종목 상담보다는 급등 나올 수 있는 관심 종목을 여러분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 토니모리입니다. 상업적 목적이 아닌 여러분들의 주식 길잡이 되고자 영상을 제작하기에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 종목 상담을 하다 보면 이 물린 종목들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여러분께 돈을 드릴 수도 없고 어떻게 하면 이 종목 상담 외에 힘이 되어 드릴까 하다가 제가 매일매일 오전에 단타로 소소한 수익도 보시고 또 손실난 계좌 복구하시라고 100%의 승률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우리 카톡방에 계신 분들이랑 같이 이름 붙여봤습니다. 이른바 묻지마 시초가 매매. 이틀 전부터 제가 종목 선정을 미리 해놓고 관심 종목으로 보다가 이 시초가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매일매일 8시 50분에서 8시 55분 사이에 여러분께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오전에 현대사료 시초가 매수하세요 라고 보내드렸어요. 여기에 플러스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고 정확한 차트 분석에서 나온 목표가까지 이렇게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14만원에 매도 걸어주세요 라고 보내드렸어요. 차트 보실까요? 시초가에 매수해서 목표가 14만원까지 정확하게 도달하고 저와 함께 하시는 주주분들 모두 모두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영상 첫 소개에서도 얘기했지만 저 전업투자로 15년 먹고 살았습니다. 이 차트 분석은요, 누구보다 자신 있다고요. 시장의 섹터에서 이 대장주를 빠르게 캐치를 하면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시고 차트 분석, 시장 분석 혼자 다 하시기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15년 주식으로 인생을 걸어왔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분석, 모든 기법들 녹여서 정확한 목표가까지 100% 무료로 매일매일 여러분께 드리니깐요. 많이 참여하셔서 연습도 해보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챙기시고 손실난 계좌 조금이라도 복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저희 무료 카톡방에서 두 분께서나 계좌 복구하셨습니다. 꼭 참여해보세요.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이 날짜가 지났다고 끝이 아니고요. 매일매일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 24시간 열려 있고요. 새벽에 보내셔도 아침에 종목을 드리니까 위에 제 개인 번호 010-7551-7697로 간단하게 숫자 7번 문자 보내주시면 전날 제가 미리 정해놓은 종목 9시 장 시작과 동시에 15분 안에 끝낼 수 있는 급등주로 엄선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단타라고 하면 난 손이 느려서 안 돼 하시는 분, 또는 난 직장인이라 계속 차트만 볼 수 없다 하시는 분, 또는 난 리스크 관리가 안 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에는 제가 장중에 추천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잘 못 따라하신 것 같아서 이 시초가 매수 방법으로 해보니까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도 폭발적입니다. 이 카톡방 시끌벅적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숫자 7번 문자 주신 분들께는요, 매일매일 8시 50분에서 8시 55분 사이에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텐데요. 이렇게 문자 받으시고 종목을 시장가에 매수 걸어 두시면 9시 장 시작과 동시에 체결이 됩니다. 이 체결이 되시면 제가 분석한 목표가에 여러분들은 매도만 걸어 두시면 됩니다. 쉽죠? 직장인, 주식 초보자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매매, 매수 체결된 순간부터 매도 주문까지 여러분들 10분만 시간 내시면 9시 15분 이전에 모두 모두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주식하시는 여러분들 지치고 힘들 때 힘내시라고 안전한 종목으로 5% 이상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도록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 인증 보여드릴게요. 4월 18일 현대사료 5% 이상, 4월 15일 한일사료 5% 이상, 4월 14일 대동기어 5% 이상, 4월 13일 LG헬로비전 5% 이상, 4월 12일 고려시멘트 5% 이상 등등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인증하겠습니다. 3월 14일부터 제가 시초가 매매를 시작해서 현재까지 100%의 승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요, 제가 여러분께 인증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인증해주는 이런 시스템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시초가 종목을 문자 받으시고 이렇게 단타로 모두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조금이나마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앞전에 제가 설명드렸었죠. 위에 제 개인 번호 010-7551-7697로 간단하게 숫자 7번 문자 보내주시면 9시 장 시작과 동시에 15분 안에 끝낼 수 있는 급등주로 엄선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해주세요. 자, 토니모리입니다. 제가 왜 이 종목을 관심있게 보고 있냐면 여성들 화장품 관련주가 그동안 너무 바닥에 있었고 코로나 거리두기가 바뀌면서 마스크 해제에 있어서 아직은 검토 단계지만 곧 벗을 날이 온다라는 이슈와 최근 거래량이 터지고 이 전고점들을 지속적으로 갱신하는 모습에 급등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데요. 신규 매수 가격으로는 이 꼬리에 2분의 1 가격 6,080원에서 매수해 보시고 목표가는요, 1차적으로 장기 이동평균선 241선의 저항을 막고 6,300원쯤에서 이렇게 한번 흔들고 갈 수 있겠다라는 개인적인 견해로 이 가격에서 대응하시다가 7,500원 목표가로 잡아드리겠습니다. 고지해드린 매수가 6,080원 이 가격 밑으로는 손절이고요. 주가가 옆으로 횡보기간을 갖는다라고 한다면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신규 매수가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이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연습 삼아서 한 주라도 잡아보시고 매수가와 손절가를 동일하게 하셔서 손실 최소화, 수익 극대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되셨죠? 그리고 실시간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비공개 정보들 공유해 드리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소통도 하시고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실시간 무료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위에 제 개인 번호 010-7551-7697로 숫자 간단하게 1번 문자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15년 주식을 전업으로 했습니다. 벌 만큼 벌었고요. 그래서 상업적 목적이 아닌 여러분들의 주식 길잡이 되고자 영상을 제작하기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에 힘 얻어갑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트레스 없는 매매, 주식을 게임처럼 즐길 수 있게 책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